하나님의 말씀에 생명이 있습니다. 성경 통독을 돕는 바이블 가이드입니다. 역대하 이십오 장부터 이십팔 장을 읽습니다. 남유다의 많은 왕은 주어진 상황에 대한 하나님의 뜻을 모른 채 인간적인 방법으로 해결하려 하다 낭패를 봅니다. 능히 돕기도 하시고 패하게도 하시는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했던 왕들의 이야기를 살펴보겠습니다. 이십오 세의 왕이 되어 이십구 년 동안 예루살렘을 다스린 아마샤는 요아스와 마찬가지로 긍정, 부정 두 가지 평가를 모두 받는 왕입니다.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는 비교적 신실하게 다스린 시기를, 십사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는 신실하지 못한 시기의 이야기를 기록합니다. 아마샤는 에돔과의 전투에서 승리하고 돌아오는 길에 세일 자손의 우상들을 가져와 경배하고 분향하는 범죄를 저지릅니다. 역대하에는 특별히 칠 절 하나님의 사람, 십오 절 한 선지자가 등장합니다. 이 절에 아마샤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나 온전한 마음으로 행하지 아니하였더라라는 구절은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마음 없이도 정직하게 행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또한 은 백 달란트로 북이스라엘 용병 십만 명을 고용했던 것으로 보아 그의 마음이 나뉘어져 있었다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역대기 저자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등장시킴으로 아마샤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의 은혜를 부각시킵니다. 하나님의 도움으로 에돔과의 전쟁에서 이긴 아마샤는 승리와 성공에 도취하여 이스라엘의 왕 요아스에게 선전포고를 하고 도전합니다. 그러나 이 전쟁은 아마샤의 우상숭배와 교만, 순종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나타나는 전쟁이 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의 기적을 맛보았음에도 왜 우상숭배를 했을까요? 하나님보다 다른 신이 더 강한 능력을 가졌다고 믿은 걸까요? 당시 아마샤의 마음을 정확히 알 수 있는 본문은 없습니다. 다만 사람이 기적을 맛보았다고 해서 더 깊은 믿음을 갖게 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웃시야의 통치 역시 두 부분으로 구분됩니다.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는 올바른 사업에 힘쓰는 충성된 웃시야를, 십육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는 신실하지 못한 결과 나병 환자가 된 이야기를 설명합니다. 십육 세의 왕이 되어 오십이 년간 예루살렘을 다스린 웃시야는 살해된 아버지의 뒤를 이어 온 국민의 지지를 받고 왕위에 오릅니다. 웃시야는 아버지 아마샤의 모든 행위대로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며 하나님의 묵시를 밝게 하는 스가랴가 사는 동안 하나님을 찾습니다.
웃시야 시대는 제이의 다윗 왕국이라는 말을 들을 정도로 번영했던 시기입니다. 북쪽의 강대국이었던 아람은 앗수르에 의해 세력이 약화되고 앗수르마저 내부적인 문제로 혼란스러웠습니다. 강국으로 부상하던 북이스라엘 역시 여로보암 이 세가 죽은 후 내부적 혼란을 겪습니다. 자연스레 웃시야는 국내 상황에 집중할 수 있었고 그로 인해 강력한 나라를 세울 수 있었습니다. 성경은 이를 하나님께서 형통하게 하셨다고 표현합니다. 그러나 나라가 강성해지자 물질주의, 사치, 교만 등 여러 가지 문제가 생깁니다. 이사야서 일 장에 상세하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웃시야의 교만은 이전의 왕들과는 다른 점이 있습니다. 다른 왕들은 영적으로 타락하면 우상을 숭배하거나 범죄를 저질렀지만 웃시야는 자신이 제사장 노릇을 하려 합니다. 제단에 향을 피울 수 있는 자격은 오직 아론의 자손에게만 주어진 것이고 하나님의 전에서 거행되는 제사의식은 하나님께서 성별한 제사장과 레위인의 고유한 영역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력 신장을 기회로 교만해진 웃시야가 자기 권한 밖의 종교적 영역을 침범하여 주관하고자 한 것입니다. 스스로가 제사장이 되어 성전에서 분향하려던 웃시야는 자신을 제재하려는 아사랴를 비롯한 팔십여 명의 제사장들에게 화를 냅니다. 그로 인해 이마에 나병이 발병하고 별궁에 거하는 신세가 됩니다. 요담은 이십오 세의 왕이 되어 십육 년 동안 예루살렘을 다스립니다. 요담은 아비야 이후 처음 대체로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축복을 나타내는 두 가지 표시로 건축사업과 전쟁에서의 승리가 나오는데, 첫째는 이 절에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고, 둘째는 육 절에 하나님 앞에서 바른 길을 걸으며 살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성전에는 들어가지 않았다는 표현은 제사장의 영역에 침범하려던 아버지 웃시야의 행태와는 대조되는 태도로 해석하는 학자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요담에게 치명적인 실수가 있었습니다. 국민들의 부패함에 대해서는 아무런 대책도 세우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이십 세의 왕이 되어 십육 년 동안 예루살렘을 다스린 아하스는 할아버지, 아버지와 다르게 재위 초기부터 바알을 위한 우상을 만들고 자녀를 제물로 드리고 하나님께 묻지 않고 앗수르의 디글랏빌레셀에게 원조를 요청하는 등 남유다의 대표적인 악한 왕이었습니다. 역대하 이십팔 장은 열왕기하 십육 장이 말해주지 않는 내용, 북이스라엘의 군대가 유다를 침입해 사로잡아간 포로들을 놓아주어 그들이 다시 유다로 귀환했던 사건을 알려줍니다.
오뎃이라는 선지자는 북이스라엘 군대를 향하여 형제를 압제하려는 북이스라엘의 악함을 고발합니다. 남유다를 향한 하나님의 긍휼하심, 즉 아무리 악한 왕이 다스리던 시절이라 해도 남유다를 놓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잘 드러납니다. 웃시야를 볼 때마다 우상이 무엇인지에 대해 깊이 고민하게 됩니다. 제이의 다윗이라 불리던 성군 웃시야는 국경 지역을 강화하고 군대를 정비하며 농업정책을 장려하여 나라를 부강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왕권을 정립시키고 나라의 안정을 찾은 웃시야는 정치뿐 아니라 종교적인 영역도 자기 수중에 두려고 합니다. 말씀을 어기고 자신이 제사를 드립니다. 자기 행동에 반대하는 소리가 들리자 참지 못하고 분노합니다. 스스로가 우상이 된 겁니다. 무엇이 우상입니까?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게 하는 것이 우상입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큰 우상은 끊임없이 스스로를 높여 하나님의 자리를 차지하려는 바로 나 자신이 아니겠습니까? 우상은 결코 멀리 있지 않습니다.